안녕하세요. 십이월 삼십일 밤 여덟 시 콘서트 예매가 시작됩니다. 국민가수 콘서트 예매하시고 싶으신 분들은 저를 따라 한번 해볼게요. 브이채널 여러분 한번 따라 해볼게요. 구글 검색창에 콘서트 예매 인터파크 티켓 검색합니다. 그러면 인터파크 티켓이라고 떠 있을 거예요. 클릭해 주세요. 자, 그러면 인터파크에 들어온 거예요. 콘서트 상품 보기 밑으로 가면 국민가수 전국 투어 콘서트 클릭. 이천이십이 년 내일은 국민가수 전국 투어 서울 밑으로 쭉 내려볼게요. 자, 좌석이 있습니다. 브이아이피 좌석 R, S, A, B. 밑으로 더 내려볼게요. 밑으로 내리면 이천이십이 년 이월 이십육일, 이천이십이 년 이월 이십칠일 날짜가 적혀 있어요. 방역 수칙 안내도 있고요. 입장 가능 기준 확인 절차도 있고요. 입장 기준에 보면 코로나 접종 완료 증명서가 꼭 필요합니다. 기억해 주세요. 맨 밑에 하단에 보면 십이월 삼십일 여덟 시 일반 예매 있지요. 여덟 시가 되면 클릭할 수 있어요. 좌석 배치도 안내해 드릴게요. 제일 먼저 브이아이피석이 제일 좋지요. 그 다음에 R석, 그 다음에 S석, 그 다음에 A석, 그 다음에 B석. 잘 기억이 안 나시면 메모해 놓으셔서 브이아이피석, R석, S석, A석, B석 이렇게 정하면 될 것 같습니다. 저는 꼭 브이아이피석에 앉아서 가까이 만나고 싶습니다. 그 다음에 운영 방침에 대해서 안내하고 있는데요. 우선 제일 먼저 해야 할 거는 여덟 시가 되면 무조건 일반 예매를 누르시기 바랍니다. 꼭 누르셔가지고 좌석도 있는 대로 얼른 클릭하세요. 다른 분들이 다 가져가요. 잊지 마시고 잘 모르시는 분들은 피씨방에 가셔서 근무하시는 분에게 도움을 청하는 것도 하나의 방법일 것 같아요. 미리 가셔서 꼭 연습해 보시고 꼭 일반 예매로 우리들의 국민 가수에 참여해서 이솔로몬님 응원해 보아요.